진짜 오래간만에 본다.
어씨, 바지 찢으시다.
와, 이제 잘 없는데.
초상권 달라 그러면.
요즘 잘 안 보이더라고요. 예전에 많았는데.
땅강아지 보기가 어려운데 진짜.
네, 예전에 많았는데 요즘은 잘 없어요.
음.
시골 가도 잘 없더라고요. 감독님 통화했어요?
뭐 코치 있고 감독은 저래 감상이 거기 경기 본대.
음.
밥 먹고 그런 모양이네.
내년 주, 내년.
고등학교 경기. 예?
어.
고등부 경기 본다고?
예. 밥 먹고 밥 먹으러 나갔는데 같은데. 전화해볼까?
아까 그, 우리가, 그러니까 그 민, 민씨 감독하고 나가더라고.
음.
아, 조금 힘들다.
직업은 못 속이는 게라.
어, 신기하다.
지금 다 뺐어요?
네, 빼고 아니, 누가 밟았어? 난 아니야. 난 아니야.
어디, 치우. 방금도 한 마리 그냥 나와서 한 마리 그냥.
씨가 밟았어? 야, 발, 발바닥 봐라.
아까 다 확인했어.
똥 밟았네, 똥 밟았네. <laughs> 어디 고양이 똥 있었는데 아까 얘기하디. 어, 여기 있다, 고양이 똥.
고양이, 고양이는 똥 묻잖아. 안 묻나?
여기 있다.
쟤는 안 묻나?
새끼들이 먹고 다녀.
얘가 바위가 너무 커서 힘든가 보다, 자갈이.
여기 흙 있는 데 갖다 놔야 된다니까, 여기.
음, 다 들어갔어요, 근데.
자, 들어갔어요? 오.
안 들어가고 똥구녕 나와 있네.
예, 아직 뒤, 뒷다리랑 똥구멍
음, 똥구멍이 아니고 똥구녕. 그게 숨어있다고 숨어지냐, 그게, 씨.
안 먹어갖고.
힘 좋네, 그래도. 이제 다 들어갔다.
아, 아버님 차를 저기다 갖다 놨네.